어느 누구든 저는 초보자 고수 상관없이 다 한 게임씩은 해드리고 있거든요. 빼롱이 요롱이 보고 왔다고 하면 제가 이제 저희 기본 일비에서 그래도 20%는 디스카운트 해드리고.
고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이 야심한 밤에 멀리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고수님 만나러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laughs> 보람찬 탁구 박보람 관장입니다.
박보람 관장님은 명품 수비 선수로 되게 유명하신데요. 혹시 수비 전형에 대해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옛날에는 이제 수비수가 그렇게 유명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요즘에는 최근에 서효원 선수라든가 예전에 김경아 선수 이렇게 있듯이 공격수들이 공격을 하면 수비만 하는 게 있지만 그래도 요즘 수비수들은 거의 수비라고 하기보다는 공수에 가까운
그렇죠. <laughs> 맞아요. 수비를 주로 하지만 공격도 같이 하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
그쵸. 기본적으로 포핸드 롱커트가 있고 백핸드 롱커트가 있고 포핸드 숏커트가 있고 백핸드 숏커트 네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 그러면 이게 요거 기초 기본만 이렇게 알려드리는 걸로 하고 이제 제가 잘하는 기술 이렇게 와이퍼 커트라고 제가 이름 붙인 건 아니지만 와이퍼 커트라고 요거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거 저도 한번 배워보고 싶네요.
<laughs> 포핸드 롱커트는 일단 다리를 한 어깨 넓이 정도 벌려서 핫커트 할 때는 오른발을 오픈을 무조건 해주셔야 돼요. 오른발을 막고 있으면 스윙을 나갈 때 무릎 찍을 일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공을 잡을 때 오픈을 해주시고 틀었다가 맞춰서 팔을 펴주시면 되고, 이렇게 오른발 오픈을 해서 펴주셔야 돼요. 팔을 다 펴주셔야 돼요. 당겼다가 펴주셔야 돼요. 이제 간혹 질문을 두 가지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자 선수들은 왜 여기서 하고 남자 선수들은 여기서 하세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자분들은 많이 붙어서 하고 힘이 남자보다 없기 때문에 위에서 눌렀다가 커트를 많이 해주고요. 남자 선수들은 거리가 멀기 때문에 준비를 했다가 아래에서 떨어지는 공을 커트를 하니까 여기서 스윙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이제 생활체육에서 하기에는 아래에서 치기에는 조금 힘들고 시작할 때는 여기서 많이 당겼다가 스윙을 잡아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스윙을.
그죠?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잡아놓고 치는 스윙이 제일 좋죠. 이제 제가 초보자들한테 제일 처음에 알려드릴 게 뭐냐면 오른발 놓고 최대한 힘 빼서 그냥 던지는 느낌으로 치시라고 많이들 하거든요. 이제 누르고 펴서, 누르고 펴서.
누르고 펴서. 근데 거의 대부분 팔이 잘 펴지지가 않아요. 안 맞을까 봐. 근데 이제 맞든 안 맞든 그냥 눌러놓고 오른다리 힘이 주고 그 다음 팔 펴주시는 게. 한번
그럼 제가 관장님한테 배운 대로 한번 테이블 테니스 한번 좀 다른 걸로.
다리 벌리시고 오른발 오픈하시고
으로 팔을 자, 그렇죠. 약간 이런 느낌 맞나요? 자, 그렇죠. 발을 자, 팔을 펴야 돼요. 펴야 돼요. 그렇죠. 그렇게 펴야 돼요. 팔을 펴야 돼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또 주의할 점이 뭐냐면 오른다리를 쓰겠다고 눌러버리시면 공이 같이 죽어버려요.
힘 주고 팔만 주시는 거, 그렇죠?
힘 주고 팔만 내려.
힘 주고 팔만 주시는 거, 그렇죠?
팔만 내려.
오늘 레슨 받으러 오신 거 아니죠?
아니, 너무 재밌네요.
<laughs>
나 수비를 전향할까봐. 그럼 백커트 한번 보여주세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뒤에가 숏이기 때문에 위에서 더 이렇게 찍어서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위에서 더 이렇게 찍어서. 근데 이제 롱 같은 경우는 조금 아래에서 이렇게 쳐주셔도 돼요. 아래에서.
라바에 따라 조금 스윙 궤적이나 이런 것들이 달라야 되는군요.
그렇죠. 각도도 달라지고. 하지만 다리 잡고 허리 트는 건 다 똑같아요.
자, 그럼 이번에는 보스커트에 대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이제 보스커트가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제 수비수가 커트를 쓸 때는 길게 나오는 공이 있고 짧게 나오는 커트가 두 가지가 있어요. 이제 길게 처음에 나오는 거는 오른발 잡고 나오는 걸 끝까지 기다렸다가 준비하고 계셨다가 기다렸다가 최대한 붙여놓고 붙여놓고 길게 보내주셔야 커트가 되고요. 그 다음 짧게 오는 건 스윙이 빠지지 말고 앞에서 이렇게 들어가 주셔야 돼요. 앞에서 들어가 주셔야 돼요.
그럼 보통 짧은 커트는 공격수 커트랑 거의 비슷한 형태인가요?
그렇죠. 짧은 거는 무조건 거의 이렇게 짧게 짧게 들어가고, 떨어져서 길게 오는 것만 커트를, 만약에 사이드로 많이 빠지면 왼발로도 잡지만 최대한 움직여서 오른발로 많이 잡으려고 해요.
다리 스텝에 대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이게 되게 광범위한데, 이제 제일 어려운 거는 하 쪽에서 숏커트 들어가는 부분이 제일 어렵고, 백 쪽은 되게 쉽거든요. 백 쪽은 이제 말로 설명만 드릴게요. 너무 쉬워서 커트하고 그냥 똑같아요. 밀어주는 다리 들어가서 커트해주고 다시 그대로 나오고 그대로 들어가고. 백 쪽은 이렇게 하는데, 이제 화커트가 문제인 게, 화커트는 해주시고 들어가면서 중간을 무조건 거의 와줘야 돼요. 중간을 와줘야 그 다음 백커트도 찍고 화커트도 찍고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렇다고 하고 무조건 이 자리로 돌아오라는 건 아니지만 그런 식으로 돌아왔다가 들어가야 스텝이 기본적으로 스텝이 맞고, 그 백커트는 쉬운 게 그냥 왔다 갔다만 해주면 돼요. 왔다 갔다. 여기서 화커트 갈 때도 해주고 틀어서 커트, 그냥 밀어주기만 하면 돼요. 생활체육 하시는 분들은 이제 되게 쉽게 생각하시는 게 그냥 여기서 이것만 생각하세요. 그냥 이런 기본 스텝 자체를 잘 모르시죠. 한번 해보세요.
커트 따닥 오른발 탁 오른발 찍고 따닥 그쵸.
치고 따닥 찍고 하나 더 주고 하고.
따닥 탁 커트 다시 탁 다시 따닥 그쵸. 다시.
오른쪽 다리 괜찮으세요, 관장님?
엄청 엄청 많이 써야 돼요.
와, 허벅지 진짜 터질 것 같네요, 이거 영상.
<laughs>
근데 좀 약간 진짜 체계적으로 좀 박자나 이런 스텝을 배워야 할 것 같아요, 수비 스텝.
그쵸, 그쵸, 그쵸.
네. 자, 이제 그럼 좌우 스텝도 한번 알려주시겠어요?
좌우 스텝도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요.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화커트 해주시고 갈 때 허리를 틀면서 가주셔야 돼요. 이제 화커트 화 쪽으로 갈 때도 틀면서 해주시는데, 근데 다리가 이렇게 V자 모양으로 하고 돌아주는 게 아니라 약간 큰 U자 모양으로 둥글게 오른발 잡고 멀리 밀어주시고 멀리 밀어주시고 이런 식으로 둥글게 크게 크게 잡으셔야 돼요. 근데 대부분 돌고 이렇게 크게 V자로 가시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럼 멀리 있는 공을 잡지를 못해요. 수비수들은 넓게 있기 때문에 사이드로 많이 가는데, 그래서 넓게 U자로 하시고 넓게 U자로 하시고 넓게 U자로 하시고 이런 식으로 밀어주셔야 돼요.
와이퍼 커트라고 이렇게 옆으로 싹 돌리는 그 커트 좀 알려주시겠어요?
이게 이제 뭐 제가 이름 붙여드린 건 아니지만 <laughs> 와이퍼 커트라고 이제 쇼커트나 롱커트나 미들 쪽으로 많이 왔을 때 대체적으로 쓰거든요. 저는 근데 다 쓰긴 하는데 옆을 틀어서 기술을 많이 빠지게, 공을 많이 빠지게 사이드로 이렇게 해서 돌리거든요. 그래서 뭐 복식할 때도 준비하고 있다가 이렇게 돌아서서 많이 빠지는 거를 주고 코스를 깊숙하게 들어와서 돌려요. 옆에를 최대한 틀어서 맞춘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그냥 돌려서 맞추는 게 아니라 살짝 옆으로 와서 돌려주셔야 돼요.
몸을 정확하게 틀어서.
그렇죠. 이렇게 틀어서 돌려야 돼요. 옆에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치기도 하거든요. 돌리기도 하고, 안 맞을 것 같으면 화쪽 짧게 좀 주세요. 이쪽으로 오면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치기도 해요.
정말 까다롭겠네요.
네, 돌리기도 하고요. 제가 이렇게 치기도 해요.
그 쇼핑풀이라서 가능하신 건지 그게?
아니요. 롱핀풀도 충분히 할 수 있는데 근데 스피드가 조금 달라요.
롱이어도.
숏은 그래도 텐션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줄 수 있는 만큼 변화를 줄 수 있는데 롱은 아무리 빠르게 한다고 해도 요만큼 스피드는 좀 덜 나와요.
근데 이게 수비 선수들이 주로 많이 활용을 하는 기술인가요?
생활체육에서는 저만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하신 기술을 공격 선수들도 충분히 따라 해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공격 선수가 이제 뭐 준비하고 있다 화쪽 짧게 오면 이렇게 많이 돌려서 잡으시면 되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그렇죠. 공격수도 충분히 치키타 말고 저쪽 사이드로 이렇게 빠지는 커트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
어떤 분들에게 수비 전형을 추천하시나요?
일단 생활체육분들은 대체적으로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시켜는 드리는데 이제 이걸 테스트를 많이 해봐요. 절대적으로 팔이 안 펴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제가 절대 권유하지 않지만 그래도 본인이 생활체육이니까 하고 싶어 하면 시켜드리긴 하는데 이 팔이 안 펴지면 커트를 할 수가 없어요. 공격수를 하다가 수비수 전향하시는 분들은 이제 본인들이 떨어지거나 떨어져서 디펜스만 하시는 분들은 이제 수비수를 하시려고 해요. 이제 젊은 사람들은 멋있어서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 계시고.
그러면 어떤 분들에게 좀 수비 전형이 잘 맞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성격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요즘 들어서 이제 성격이 되게 급하신 분이 왔는데 계속 붙으세요. <laughs> 떨어져서 연습 이렇게 하다가 연결만 하면 붙어서 계속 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격도 약간 침착하신 분이 좋지 않나.
조금 약간 느긋하신 분이 좀 잘 맞겠네요.
그쵸. 저도 느긋한 성격은 아닌데 이제
느긋하신 편은 아니신가요?
약간 안 되면 불 같기도 한데 <laughs> 느긋하게 치려고 노력은 하죠.
수비 전형의 장점이 있나요?
장점이요.
네.
제가 시합을 되게 많이 나가잖아요.
네.
근데 항상 하이부스 게임을 이제 6개, 7개를 잡아주고 하면 진짜 자랑은 아니지만 저만큼 많이 승률이 높으신 고수분들이 없으신 것 같아요.
안정감이 그만큼 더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그쵸. 제가 변화도 심한 데다가 이제 수비수니까 안정감이 있어서 한 6점, 7점까지는 그냥 따라가고 이제 6대 6이 되면 저 하고 싶은 걸 막 해요. 근데 공격수들은 갑자기 이제 조금 잘 치시는 분들 만나면은 어어 하다가 8대 0, 9대 0 이렇게 돼버리니까 심리적으로 많이 불안하기도 하고.
그런 핸디게임에서 좀 유리한 점이 좀 있을 수 있겠네요.
그쵸, 그쵸. 그쵸.
그렇다면 이제 단점은 뭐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단점은 처음 시작할 때 그 지루한 걸 버텨내셔야 그게 되게 단점이라 생각하고, 공격수들은 화쇼트 배우면 바로 게임을 할 수 있지만 수비수는 확커트, 백커트 배운다고 바로 게임하실 수가 없어요. 일단 전후도 해야 되고 좌우도 해야 되고 그다음 리시브 받는 법도 해야 되고 연결도 해야 되고 해야 되게 되게 많거든요.
수비 전형으로 전향하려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제발 <laughs> 멋있어서 하지 말고. 그리고 이거는 꼭 아셔야 돼요. 공격 선수들한테 기초 절대 배우지 마세요. 그러니까 기초적인 스텝을 안 배우고 이제 막 1, 2년 치고 와서 저희한테 와가지고 그때부터 또 고치려고 하면 되게 피곤하거든요.
조금 전에 이제 관장님이 알려주신 대로 해봐도 정말 처음 해보는 동작이고 처음 사용해보는 다리 스텝이니까 아무래도 수비 전향을 하실 거면 좀 수비 선수분에게 직접 찾아가셔가지고 기초를 제대로 배우는 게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잘 못 가르쳐도 수비 선생님한테 갔다가 공격 선생님한테 가셔야 돼요.
이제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이 있으신가요?
관심 있으신 분들이 이 영상을 많이 볼 거잖아요. 이제 생활체육이다 보니까 즐겁게 하시면 뭐든 재밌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꼭 제가 숏 핀풀 수비 선수지만 숏만 달아서 해야 되는 건 아니고, 안티라바 하시는 분들도 있고 롱 핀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민라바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이제 기초적인 것만 잘 배우셔서 재밌게 치셨으면 좋겠고, 수비수가 할 거면 스폰지 있는 페인트를 쓰셔야 돼요. 근데 꼭 그래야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스폰지 있는 게 커트 변화가 많이 먹고요. 숏커트 할 때도 안전하게 가요. 근데 만약에 스폰지가 없는 라바로 들어와서 숏커트를 하면 100% 다 뜨고 변화 많이 안 먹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런 것만 조심해 주신다면 어떤 라바든 수비수 하기 편하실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비수한테 기초를 배우러 꼭 가야 되는 상황이 온다면 이제 이따가 번호를 띄워드리겠지만 다 저한테 오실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부근에 있는 제가 수비 선수들을 또 많이 알기 때문에 소개시켜 드릴 수 있으니까 정확하게 좋은 자세로 운동 재밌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비 전향을 좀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희 댓글에 번호로 연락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제 박보람 선생님을 모시고 수비 전형에 대해서 레슨 촬영을 한번 해보았는데요.
저도 좀 처음 배워보는 스텝이랑 어떤 느낌을 받아서 아, 진짜 수비 탁구는 좀 공격 탁구랑 정말 많이 다르구나라는 걸 느꼈고, 진짜 배우시려면은 좀 기초부터 제대로 배워야겠다라는 생각이 우선 많이 들었어요.
네, 이건 아셔야 돼요. 저 어디 가서 기본기나 수비의 스윙 같은 거 저도 이제 탁구는 정답이 없다고 생각을 해서 이런 거 안 찍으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이지 않을까.
귀한 영상입니다. 귀한 영상. <laughs> 저희 채널 구독자님들에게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양천구 이제 신정 네거리, 신정역 이쪽 부근에다 탁구장을 오픈을 8월 초에 했는데요. 이제 그래도 아시는 분들은 수비수 분들은 입소문 타고 많이 와주시고, 근데 꼭 수비수 아니더라도 저희 귀여운 코치 선생님도 계시고 잘생긴 선생님도 계시고.
확실한가요?
아, 그럼요. 그리고 이제 오면 어느 누구든 저는 초보자 고수 상관없이 다 한 게임씩은 해드리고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 관장님 마인드가 정말 좋으신 것 같아요.
제가 탁구 치는 걸 좋아해서 오셔서 이제 한 게임 하러 오셨다고 하시면 일비 내시고 한 두 게임 하시고 운동하시고 가시면 됩니다.
관장님과 또 한 게임 해보고 싶으시면 일비를 내시고 여기 탁구장으로 좀 놀러 와주시길 <laughs> 바랍니다.
그리고 빼롱이 요롱이 보고 왔다고 하면 제가 이제 저희 기본 일비에서 그래도 20%는 디스카운트 해드리고.
오!
오. <laughs>
저희가 댓글로 여기 주소랑 이 관장님 번호를 자세하게 남겨드릴 테니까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박보람 관장님.
감사합니다. 와. <laughs>
찍고 다시 밀어주시고 다시 가운데 찍고 다시 나와서 밀어주시고, 그쵸? 가운데 다시 오른발 찍고 다시 나가주시고, 그쵸? 이런 식으로.